안녕하세요, 슈카맨 토마스입니다. 지금 보실 차량은 포르쉐 칠일팔 박스터 S 모델입니다. 이천십칠 년식이고요. 이만 칠천이백 킬로미터 주행한 정식 출고된 무사고 현금 차량입니다. 외관 보시겠습니다. 네, 진회색 바디가 아주 세련되고 고급스러움을 보여주고 있고요. 전체적으로 기스 하나 없는 깨끗한 상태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라이트는 PDLS 플러스 라이트가 추가 장착되어 있습니다. 휠도 보시면 이십 인치 카레라 휠이 장착되어 있습니다. 네, 빨간색 캘리퍼가 또 포인트를 주고 있습니다. 네, 앞쪽 트렁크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보시면 생각보다 넓은 또 트렁크 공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깊이도 있어서, 어, 간단한 건 충분히 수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뒤쪽 트렁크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뒤쪽 트렁크도 마찬가지로 꽤 넓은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. 아시는 것처럼 이 차량은 midship 엔진이기 때문에 운전석 바로 뒤에 엔진이 들어 있고요. 삼백오십 마력의 이천오백 씨씨 사 기통 터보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. 네, 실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손잡이가 독특하게 위쪽으로 이렇게 열리고요. 보시면 frameless 창문입니다. 박스터 S라고 로고가 들어 있고요. 앞 트렁크, 뒤 트렁크 모두 전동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네, 전체적으로 레드 계열, 레드 계열의 내부를 보실 수가 있고요.
세련되지만 또 스포티한 모습을 둘 다 가지고 있습니다. 가죽 상태 또한 굉장히 최상의 상태를 보이고 있다. 이렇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오픈된 모습입니다. 네, GT 스포츠 핸들과 네, 시트 같은 경우도 가죽 패키지, 통풍 시트가 모두 장착된 차량입니다. 네, 이 차량을 직접 보시려면 이곳 용인 오토허브 조이모터스로 연락 주십시오.